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더블 S 발베르데.
시부레 강화데이 끝나고 지금 소강 상태야.
아따, 양발 아닌 건 아쉽지만 두심신규 특성에 직푼하면 속가 겨자만 나이스.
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8 한 장 확률은 50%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fifaworld.com 아레나로.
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8 3장 확률은 60.2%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발베르데 발론 가야지.
마지막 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8 5장 확률은 44.2%.
들어가보자.
이런 거 쉽게 쉽게 완등 가능하잖아. 그냥 나한테 줘라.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.
이렇게 4조 1000억에 팔면 1트 2조 4560억 이득, 2트 1조 3760억 이득, 3트 2960억 이득이다.
아니 시부레 소소하게 하기 딱 좋잖아.
이 연휴가 안 끝났으면 좋겠다.